저는 오늘 운동은 많이 할수록 좋다는 말이 시니어에게는 예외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리려 합니다. 혹시 요즘 무릎이 찌릿하거나 허리가 뻐근한데 운동하면 낫겠지 하며 더 세게 밀어붙이고 계신가요? 그 마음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잘못된 운동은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떤 운동을 피하고 무엇으로 바꾸면 되는지 오늘 이 시간에 딱 필요한 지침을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기록 경쟁이 아니라 더 오래, 더 편안하게 스스로 움직이는 삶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안전하고 현명한 운동의 길을 찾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운동은 필수라고들 하지만 시니어에게는 무작정 많이 세게가 정답이 아닙니다. 최근 어르신들 중 운동 부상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이 꾸준히 늘고 있어요. 저는 그분들께 먼저 이런 질문을 드립니다. 지금 하고 계신 방식이 정말 내 몸에 맞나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를 차근차근 살펴보면 육십오 세 이후에는 연골이 얇아지고 근육량이 줄며 혈관 탄력도 떨어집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에요. 이십 대에 비해 연골 두께는 약 삼십 퍼센트 감소하고 근육량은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들죠. 젊을 때 하던 강도로 반복하면 내 몸은 그 충격을 더 이상 흡수하지 못해요. 특히 아침 공복과 저체온 상태에서 갑자기 강하게 움직이면 심장과 관절에 이중 부담이 갑니다. 잠에서 깬 직후 우리 몸은 마치 오랫동안 주차되어 있던 자동차와 같아요. 엔진을 서서히 예열해야 하는데 갑자기 엑셀을 밟으면 고장이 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김정호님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사 세의 은퇴 교사이신 김정호님은 건강을 위해 매일 오 킬로미터 조깅을 고집하고 계셨어요. 삼십 년 넘게 교직에서 성실함을 실천해 오신 분답게 운동에서도 절대 타협이 없으셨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새벽 여섯 시면 어김없이 운동복을 입고 나가셨습니다. 그분은 은퇴 후 갑자기 찾아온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운동을 시작하셨다고 해요. 규칙적인 생활 패턴도 유지하고 싶었고 건강도 챙기고 싶으셨거든요. 처음 몇 달은 정말 좋았어요. 체중도 오 킬로그램 정도 줄고 기분도 상쾌해지셨거든요. 아내분도 얼굴색이 좋아졌다며 칭찬해 주셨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육 개월쯤 지나면서부터 무릎에 묵직한 통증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근육통 정도로 여기셨어요. 오히려 이런 정도의 통증은 운동 효과의 증거라고 생각하셨죠? 그분은 젊었을 때부터 아프면 참고 견디는 게 미덕이라고 배우며 살아오셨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은 더 심해졌습니다. 조깅을 마치고 나면 무릎이 뻣뻣해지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찌릿한 아픔이 몰려왔어요. 특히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가 가장 힘들었다고 하십니다.
무릎이 굳어있는 것 같아서 몇 분간 제자리에서 천천히 움직여야 겨우 걸을 수 있었어요. 구 개월 정도 지나자 일상생활에까지 지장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조차 무릎이 아팠고 화장실에 가거나 부엌에서 요리를 할 때도 불편함을 느끼셨어요. 그제서야 심각성을 느끼고 병원을 찾게 되었는데 검사 결과는 예상보다 심각했습니다. 무릎 연골 손상이 상당히 진행되어 있었어요. 오랜 기간 반복된 충격으로 연골이 닳아 없어지고 있었고 염증도 심해진 상태였습니다. 의사는 이대로 계속하면 몇 년 내에 인공관절 수술을 받아야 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죠. 그분은 그 말을 듣고 큰 충격을 받으셨다고 해요. 저는 그분께 조깅을 평지 걷기와 스트레칭으로 바꿔보자고 제안했어요. 처음에는 많이 아쉬워하셨어요. 조깅이야말로 진짜 운동이고 걷기는 운동축에도 못 낀다고 생각하셨거든요. 하지만 막상 시작해보니 생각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삼 주 정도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무릎 통증이 현저히 줄어들기 시작한 거예요. 아침에 일어날 때도 예전만큼 아프지 않았고 계단 오르내리기도 한결 수월해졌어요. 두 개월 후에는 통증과 혈압이 함께 안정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운동 후 몸이 가뿐해진다고 하시더군요. 이제 그분은 매일 사십 분씩 평지를 걸으시고 집에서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세요. 무릎 통증은 거의 사라졌고 오히려 예전보다 더 활력이 넘치신다고 하십니다. 그때 그분이 하신 말씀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운동은 힘들게 참고 견디면서 하는 게 아니라 몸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도록 하는 거였다고 깨달았다고 하시더군요. 운동 전후 무릎과 허리 통증을 스캔해 보시고 통증이 이십사 시간 넘게 남으면 강도가 과한 겁니다. 정상적인 운동 후 근육통은 보통 십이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내에 사라져야 해요. 아침에는 준비 운동을 십 분 이상 하시고 본 운동은 완만하게 시작하세요. 관절과 근육이 깨어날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피해야 할 목록을 정확히 아는 것만으로도 부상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만나는 원인은 충격과 고중량, 그리고 과신전이에요. 이 세 가지만 피해도 부상 위험이 팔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먼저 점프성 운동을 살펴보겠습니다. 줄넘기, 트램펄린, 강한 에어로빅은 무릎의 체중의 두 배에서 삼 배 충격을 줍니다. 칠십 킬로그램 체중이라면 착지할 때마다 무릎이 백사십 킬로그램에서 이백십 킬로그램의 힘을 감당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젊고 건강한 관절이라면 모를까 연골이 얇아진 시니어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고중량 웨이트인 무거운 바벨과 덤벨은 허리 디스크와 어깨 회전근개 파열 위험을 높여요. 특히 혼자 운동할 때 무게를 잘못 판단하거나 자세가 흐트러지면 한 번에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무릎 꿇고 버티는 동작들은 연골에 직접적인 압박을 가해 연골 손상을 가속시켜요. 과도한 요가와 스트레칭에서 허리 과신전이나 목 걷기는 신경을 자극해서 오히려 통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유연성이 좋다고 해서 무리하게 늘리려고 하면 안 됩니다. 장거리와 가파른 등산은 무릎과 심장에 과부하를 주고 격투기나 태권도, 킥복싱은 낙상과 골절 위험이 큽니다. 혹시 이런 운동들을 지금도 하고 계신가요? 위 여섯 가지는 오늘부터 즉시 중단하세요. 나는 괜찮을 거야 라는 예외심이 가장 위험합니다. 남들이 괜찮다고 해서 내게도 괜찮은 건 아니거든요. 내 운동 목록에서 점프, 고중량, 무릎 꿇기, 과신전 동작을 표시 후 체크하고 지우시기 바랍니다. 등산을 즐기셨던 분들은 평지 걷기와 수중 운동으로 대체해 관절을 먼저 지키세요. 관절이 건강해야 더 오래 산을 즐길 수 있어요. 그럼 아무 운동도 못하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방법을 바꾸면 돼요. 안전하면서도 효과가 검증된 운동이 충분히 있거든요. 핵심은 충격은 줄이고 효과는 높이는 것입니다. 수중 운동은 체중 부하를 분산해 관절 부담을 줄이면서 심폐 효과를 냅니다. 물의 부력은 우리 체중을 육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분산시켜줘요. 즉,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크게 줄이면서도 근력과 심폐 기능을 동시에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수영을 못하시더라도 물속에서 걷기만 해도 충분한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실내 자전거는 무릎 충격을 낮춰요. 앉아서 하기 때문에 무릎의 체중으로 인한 충격이 전혀 없으면서도 하체 근력 강화와 심폐 기능 향상에는 매우 효과적입니다. 강도 조절도 쉬워서 내 컨디션에 맞춰 운동할 수 있어요. 밴드와 맨몸 근력 운동은 기구 없이도 근력을 유지합니다. 특히 밴드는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원하는 근육을 정확히 자극할 수 있어요. 태극권이나 타이치, 균형 훈련은 낙상 예방에 탁월해요. 이런 운동들은 몸의 중심을 잡는 능력을 기르면서 정신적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칠십 세 주부이신 박영자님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건강을 위해 주 이 회씩 동네 뒷산에 등산을 다니셨어요. 친구들과 함께 가는 산행이 즐겁기도 했고 운동 효과도 확실하다고 생각하셨거든요. 그분은 젊었을 때부터 산을 좋아하셨어요. 신혼 초에는 남편과 함께 전국의 명산을 다니며 추억을 쌓기도 하셨거든요. 나이가 들어서도 그 즐거움을 포기하고 싶지 않으셨던 거죠. 특히 은퇴 후에는 시간적 여유도 생기고 해서 더 자주 산에 오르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 일 년 정도는 별다른 문제가 없었어요. 오히려 체력이 좋아지고 기분도 상쾌해져서 만족하고 계셨습니다. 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풍경도 아름다웠고 친구들과 함께 하는 시간도 즐거웠어요. 산행 후 함께 나누는 식사와 대화는 그분에게 큰 기쁨이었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일 년 반 정도 지나면서부터 등산 후 무릎 붓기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며칠 지나면 괜찮아졌지만 점점 붓기가 가라앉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등산 다음 날에는 무릎이 뻣뻣해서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었고 심한 날에는 삼 일 정도 불편함이 지속되었어요. 무릎뿐만 아니라 밤에 다리가 욱신거려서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는 날도 늘어났습니다. 그분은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를 잘 모르셨어요. 산행 자체는 그렇게 힘들지 않았고 함께 다니는 친구들은 별 문제 없어 보였거든요. 자신만 유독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체면상 말하기도 어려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증상은 더 심해졌어요. 등산 후 회복 시간이 일주일까지 늘어났고 평상시에도 무릎이 불편하기 시작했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보거나 청소를 할 때도 무릎이 아팠어요. 하지만 무릎 상태가 점점 나빠지자 결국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검사 결과 무릎 관절에 염증이 생기고 연골에 미세한 손상이 누적되어 있었어요. 산을 오르내릴 때 무릎에 가해지는 반복적인 충격이 연골을 서서히 손상시킨 것이었습니다. 특히 내려올 때의 충격이 더 심각했어요. 체중의 중력이 더해져서 올라갈 때보다 훨씬 큰 부담이 무릎에 가해졌던 거죠. 저는 그분께 당분간 등산을 중단하고 아쿠아로빅과 평지 걷기 삼십 분으로 바꿔보자고 제안했어요. 처음에는 많이 아쉬워하셨어요. 등산 모임 친구들과 헤어지는 것도 섭섭했고 아쿠아로빅은 운동 같지 않다고 생각하셨거든요. 무엇보다 산에서 느끼던 그 상쾌함을 포기하기가 어려우셨다고 해요. 하지만 막상 시작해보니 생각보다 만족스러웠어요. 아쿠아로빅은 물의 저항 때문에 생각보다 운동량이 많았고 무엇보다 무릎에 전혀 부담이 없었습니다. 물속에서 하는 운동이라 관절이 편안했고 운동 후에도 몸이 가벼웠어요. 평지 걷기도 삼십 분 정도 하니까 적당한 운동 효과가 있었습니다. 일주일 만에 무릎 붓기가 줄어들었고 이 주 후에는 계단 오르내리기가 한결 수월해졌어요. 삼 주 후부터는 밤에 다리 통증으로 깨는 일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육 주 내에 붓기와 야간 통증이 줄고 혈압과 체중도 안정되었어요. 등산할 때보다 오히려 더 건강해진 느낌이라고 하시더군요. 무엇보다 좋았던 점은 운동이 부담스럽지 않다는 것이었어요. 등산할 때는 다음날 컨디션을 생각해서 걱정이 됐는데 이제는 운동 후에도 몸이 가벼웠습니다.
아쿠아로빅에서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게 되었고 평지 걷기는 혼자서도 부담 없이 할 수 있어서 좋았다고 하셨어요. 지금은 주 삼 회 아쿠아로빅과 매일 삼십 분 평지 걷기를 꾸준히 하고 계세요. 가끔 날씨가 좋으면 친구들과 함께 야트막한 언덕 정도는 올라가시지만 예전처럼 가파른 산행은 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지금이 더 건강하고 행복하다고 말씀하시네요. 저강도 유산소인 걷기, 수영, 실내 자전거와 가벼운 근력인 밴드, 의자 스쿼트, 벽 푸시업, 그리고 균형 운동인 의자 잡고 한발서기를 조합하세요. 세 가지를 작게, 자주, 꾸준히 섞는 조합이 가장 안전합니다. 큰 충격이나 부담 없이도 근력, 심폐지구력, 균형 감각을 모두 기를 수 있어요. 주 오 일 이십 분에서 삼십 분 평지 걷기와 밴드 십 분, 균형 오 분으로 시작하시고 무릎이 뻐근한 날은 수영이나 자전거로 충격 제로 데이를 운영하세요. 이런 식으로 운동 종류를 번갈아 가면서 하면 몸이 지루해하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어요. 정답은 강도가 아니라 원칙에 있습니다. 원칙만 지키면 오래 안전하게 갈 수 있어요. 이 여섯 가지 원칙은 제가 삼십 년 넘게 시니어 건강을 돌보면서 터득한 핵심 지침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내 몸 상태 확인입니다. 혈압, 심장, 관절을 점검 후 시작하세요. 운동 전 건강검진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복용 중인 약물이 있다면 운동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강도 조절입니다. 운동 중 대화 가능하면 적절해요. 이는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기준입니다. 숨이 너무 차서 한마디도 할 수 없다면 강도를 낮춰야 해요. 세 번째는 균형과 안전입니다. 지지대를 활용하고 미끄럽거나 어두운 곳은 회피하세요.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네 번째는 점진적 증가로 십 퍼센트 법칙을 지켜 시간, 거리, 반복수를 한 번에 십 퍼센트 이상 늘리지 마세요. 조급함은 부상의 지름길입니다. 다섯 번째는 휴식과 회복입니다. 시니어는 회복이 느리니 같은 부위 연속 사용을 금지해야 합니다. 오늘 하체 운동을 했으면 내일은 상체나 휴식을 취하는 식으로 순환해야 해요. 여섯 번째는 맞춤 선택으로 남 비교를 금지하고 내 질환과 약물을 고려하세요. 혹시 이런 원칙들을 지키지 않고 운동하고 계셨나요? 칠십삼 세 은퇴 공무원이신 오세진님의 경험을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친구의 권유로 헬스장에 등록하셨어요. 평생 사무직에서 일하셨던 터라 운동 경험이 많지 않았지만 건강을 위해 늦게나마 시작해 보기로 하셨습니다. 그분은 은퇴 후 갑자기 찾아온 무료함과 체력 저하를 느끼고 계셨어요. 계단 몇 개만 올라도 숨이 차고 무거운 물건을 들기도 힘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체력을 기르고 싶어 헬스장 문을 두드리게 되셨습니다.
헬스장에서 만난 동년배 친구가 자신은 이런 무게로 운동한다며 자랑을 하셨어요. 그 친구는 젊었을 때부터 운동을 해온 분이었는데 그분과 비슷한 나이라는 이유로 오세진 님도 지지 않으려고 비슷한 무게의 기구를 사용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트레이너가 처음에는 가벼운 무게로 시작하라고 했지만 체면상 무거운 걸로 하셨다고 하더군요. 나이도 비슷하고 체격도 비슷한데 왜 못하겠나 하는 마음이었어요. 무엇보다 친구 앞에서 약해 보이고 싶지 않으셨던 거죠. 처음 이 주 정도는 별다른 문제가 없었어요. 오히려 근육에 힘이 생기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으셨습니다. 친구도 잘한다며 격려해 주셨고 운동하는 재미를 느끼기 시작하셨어요. 매일 헬스장에 가는 것이 즐거웠다고 하세요. 하지만 삼 주째부터 허리에 이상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운동 후 허리가 뻣뻣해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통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운동을 멈추지 않으셨어요. 근육이 자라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셨거든요. 오히려 더 열심히 하셔야 한다고 여기고 무게를 조금씩 늘려가셨어요. 친구도 처음엔 다 그렇다며 격려해 주셨고 참고 견디면 적응된다고 말해 주셨습니다. 그분도 그 말을 믿고 계속 운동을 이어갔어요. 한 달 정도 지나자 상황이 심각해졌습니다. 어느 날 아침 일어나려는데 허리에 극심한 통증이 찾아왔어요. 몸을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아팠습니다. 화장실에 가는 것도 힘들었고 기침만 해도 허리에 전기가 오는 것 같았어요. 급히 병원으로 가서 검사를 받으니 허리 디스크 악화가 확인되었습니다. 원래 있던 디스크 문제가 무리한 중량 운동으로 인해 더 심해진 것이었어요. 의사는 당분간 모든 운동을 중단하고 물리치료부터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건강해지려고 시작한 운동 때문에 오히려 더 아프게 되었다며 크게 낙담하셨어요. 몇 주간 집에서만 지내면서 우울감도 심해지셨습니다. 운동은 나와 맞지 않는다며 아예 포기하려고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그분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이번에는 십 퍼센트 법칙을 철저히 지키고 밴드 중심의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하기로 했어요. 남과 비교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몸 상태에만 집중하기로 약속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가벼운 밴드 운동부터 시작했어요. 오 분짜리 간단한 동작들이었지만 허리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근육을 조금씩 깨울 수 있었습니다. 이 주 후에는 운동 시간을 칠 분으로, 사 주 후에는 십 분으로 조금씩 늘려갔어요. 십 퍼센트 법칙을 엄격히 지키면서 말이죠. 놀라운 변화가 시작된 건 육 주 정도 지나서부터였습니다.
허리 통증이 현저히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도 예전처럼 아프지 않았고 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견딜만 했습니다. 세 개월 후에는 밴드 운동에 가벼운 걷기까지 추가할 수 있었어요. 여섯 개월이 지난 지금은 거의 완전히 회복되셨습니다. 허리 통증은 거의 사라졌고 보행거리가 늘었습니다. 무엇보다 운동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갖게 되셨다는 점이 가장 큰 변화였어요. 이제는 절대 남과 비교하지 않으시고 자신만의 속도로 꾸준히 운동을 즐기고 계세요. 운동 기록장을 만들어 강도, 시간, 통증, 수면을 체크하세요. 수치가 오르면 쉬고 괜찮으면 아주 조금씩 올립니다. 이런 기록은 내 몸의 패턴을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오늘 대화 가능 강도였나 매일 셀프 점검하시고 통증이 이십사 시간 넘게 지속되면 하루 완전 휴식과 아이싱, 온찜질로 회복하세요. 시니어에게 운동은 근육 크기나 기록이 목표가 아닙니다. 넘어지지 않고 스스로 생활하는 힘이 목표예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아마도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것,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게 되는 것일 거예요. 꾸준한 저강도 운동은 혈압, 혈당, 수면을 안정시키고 낙상과 우울 위험을 낮춥니다. 이 모든 것이 더 오래, 더 건강하게 독립적인 생활을 하는 기반이 되어요. 혼자보다는 모임과 짝 운동이 지속률과 즐거움을 높여요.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거든요. 특히 은퇴 후에는 사회적 연결이 더욱 소중해집니다. 혹시 운동을 혼자서만 하고 계신가요? 주 이 회 이웃 걷기 모임 참여로 사회적 연결을 만들어 보세요. 혼자 하는 운동보다 훨씬 지속하기 쉽고 사회적 연결도 만들 수 있어요. 동네에 그런 모임이 없다면 직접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집안의 균형 스테이션인 벽 옆 한발서기 구역을 만들어 매일 삼 분씩 해보세요. 거창할 필요 없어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우리는 시니어에게 운동이 왜 때로 독이 되고 어떻게 약이 되는지 확인했습니다. 피해야 할 여섯 가지를 손에서 내려놓고 안전한 대체 운동으로 바꾸면 몸이 먼저 고맙다고 말할 거예요. 기억하세요. 우리의 목표는 기록이 아니라 자립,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아내는 힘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원칙들을 하나씩 적용해 보시면 분명히 몸과 마음 모두 더 건강해지실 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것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지금 이 순간 자리에서 일어나서 부드럽게 오 분 걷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그 작은 걸음이 더 건강한 내일로 이어지는 첫 번째 발걸음이 될 거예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